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8장 9절로부터 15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8장 9절로부터 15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94페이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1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은즉 이제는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에 원하던 것과 같이 완성하되 있는 대로 하라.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이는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케 하려 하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하려 함이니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현대를 특징짓는 가장 뚜렷한 현상 중에 하나는 풍요로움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세상이 아주 모자람이 없는 넉넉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백화점에 가보십시오. 물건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 우리가 즐겨 타는 코스코라는 그러한 domestic 체인점에 가면 우리의 입이 딱 벌어질 정도의 수많은 물건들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우리가 이 시리얼 먹는데 거기 가면 수십 가지가 있어요. 도대체 어떤 브랜드를 택해야 할지, 또 그 종류가 아주 너무나도 다양합니다. 무엇을 먹어야 할지, 무슨 상품을 선택해야 할지. 우리 사는 이 북미주는 아주 풍요가 넘치는 사회입니다. 여러분들이 유럽만 가보세요. 유럽만 가도 미국만 못합니다. 저는 선교지를 많이 다니기 때문에 선교지를 갈 때마다 우리 미국에 사는 우리들은 너무 복받은 사람들이다. 우리는 너무 풍요가 넘친다. 그런 생각을 종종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역설적인 것은 이러한 우리의 풍요로운 세상에도 불구하고 현대인들의 마음은 더 각박해지고 강팍해지고 빈곤해지고 가난해졌습니다. 현대인들은 지난날보다 더 정신적인 공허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더 외롭고 쓸쓸하고 현대인들의 정신세계가 황폐해졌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렇게 이상한 정신병들도 많은 것 같아요.
과거에 우리가 경험해 못했던 그런 이 신경쇠약의 계통에 또 스트레스 계통에 이런 질병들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자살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국에는 1년에 2만 명에서 2만 5천 명의 자살자가 생기고 있습니다. 폭력과 살인과 범죄가 늘어나고, 미국에는 이 캠퍼스에서 총기 사건이 지난주에도 계속되고, 지난주에도 총알을 맞은 우리 학생이 병원에서 죽어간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가정들이 붕괴되는 소식이 들려지고 있습니다. 풍요와 더불어서 찾아오는 또 하나의 부정적인 인간의 필연적인 현상이 탐욕입니다. 이건 풍요가 뿌려놓은 부작용이죠. 이 부작용이 끊임없는 인간들의 욕심으로 나타납니다. 이 풍요를 추구하고 탐욕을 추구하는 마음은 마치 바닷물을 마시는 것 같습니다. 마실수록 더 갈증이 나고 마실수록 더 탐하는 것이 인간의 탐욕입니다. 풍요를 즐기기 위해서 현대인들은 양심을 버려버립니다. 자신의 영혼을 사탄에게 팔아치웁니다. 오늘 사치와 탐욕을 위해서 성매매를 하는 한국의 연예인들의 타락상을 우리는 들으며, 야, 정말 이게 종말의 때가 아닌가, 우리는 그렇게 개탄을 하게 됩니다. 이 세상적인 풍요는 절대로 마음의 기쁨과 풍요를 가져다 주지 못합니다. 오히려 우리는 지난날 시대가, 가난했던 시대가 더 마음들이 넉넉했던 것 같아요. 마음들이 풍성했던 것 같아요. 마음의 풍요를 느끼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 청소년들이 이렇게 매년 60명에서 70명이 멕시코나 니카라과에 단기 선교를 갔다 오는데, 얘네들이 갔다 오면요, 굉장한 변화가 찾아옵니다. 근데 그 이유는 그곳의 선교지의 그 아이들을 보는데 그 아이들은 맨발입니다. 옷도 허름합니다. 뭐 좋은 집에 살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들이 행복이 넘쳐나는 거예요. 미소가 넘쳐나는 거예요. 쟤들은 왜 좋은 집에서도 안 살고, 쟤들은 좋은 차도 없고 좋은 나이키 신발도 신지 않는데 왜 쟤들은 행복해 할까? 우리 자녀들이 자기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날 깨닫게 되는 것은, 아, 이 행복이라는 것은 반드시 부와 일치되는 것이 아니구나. 돈이 많다고 행복하는 것이 아니구나. 또 미국에 살면서 내가 얼마나 이 부요로운 삶을 살았고, 내가 얼마나 축복의 삶을 살았던가를 애들이 깨닫고 충격을 받습니다. 그게 그들을 변화시켜줍니다. 그들로 하여금 자기의 삶에 각성을 해주는 그러한 계기가 됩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서 진정 가난해지신 주님의 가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읽은 고린도후서 8장 9절 말씀 한번 화면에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이건 성경에 나타난 가장 위대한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이 말씀을 사랑하고 암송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하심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 이 고린도후서에는 진리의 명언과 같은 말씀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 이 말씀만큼 깊은 진리와 신앙의 세계로 우리를 초대하는 말씀이 없습니다. 미국의 강철왕 카네기는 아주 극빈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카네기는 훗날에 미국에서 가장 으뜸가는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가장 미국에서 돈을 자선사업을 위해서 많이 쓴 자선사업가가 되었습니다. 한 번은 기자들이 그 카네기에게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궁금하시죠, 여러분들? 예? 별로 반응이 없으시네. 궁금하시죠? 그랬더니 이 카네기가 단 한마디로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가난의 정신을 추구해야 합니다. 가난의 정신을 추구해야 합니다. 예. 가난이 주는 은총을 체험하라는 거죠. 성경은 가난에 대해서 여러 곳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말씀이 마태복음 5장 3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귀한 말씀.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물질이 가난하다는 말은 아닙니다. 여기서 가난한 심령이라는 것은 겸손한 심령을 얘기합니다. 여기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추구하는 가치관, 하나님이 의도하는 그 가치관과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러한 마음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이 가난한 마음을 가지고 살 때 우리는 우리의 자아를 근본적으로 돌아보게 됩니다. 진정한 겸손이라는 것은 근본적인 우리의 자아로 돌아갑니다. 욥이 부유한 재산을 다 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자녀들도 잊어버렸습니다. 그의 몸에는 치열한 중병에 빠졌습니다. 그는 기아로 자기의 몸을 긁을 정도로 심한 피부병이 났습니다. 그의 아내는 하나님을 저주하고 당신이 떠나라 라는 그러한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때 욥기 1장 21절에 욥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모태에서 벌거벗은 몸으로 나왔은즉 벌거벗은 몸으로 돌아갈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어다.
그런 위기 속에서 마음의 근본으로 돌아갔습니다. 우리는 무에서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온 것 모든 것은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하나도 우리 것이 없습니다. 우리의 근본은 무입니다. 사람이 어머니의 뱃속에서 태어날 때 두 손을 불끈 쥐고 고고성을 지르며 이 땅에 태어납니다. 이건 무언가 가지려는 욕망의 표현입니다. 그런데 죽을 때는요, 다 두 손을 펴고 줍니다. 두 손을 다 펴고 죽습니다. 가진 것을 모두 버리고 간다는 상징입니다. 아니, 우리가 죽을 때 한 평의 묘지면 우리는 족합니다. 우리가 죽을 때 한 벌의 수의면 우리는 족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갈 수가 있습니까? 이병철 회장이 그 많던 재산을 같이 가지고 갔습니까? 그도 한 벌의 수의와 한 평의 무덤이면 족하였습니다. 우리는 가난해짐으로 근본으로 돌아가고 우리의 존재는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는 무의 존재가 되며, 우리가 이 사실을 깨달을 때 우리는 겸손한 인생이 됩니다. 예. 사람들이 가난할 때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자신의 부족함을 돌아보는데, 물질의 축적이 이루어지면 겸손하면서 벗어나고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도 망각하고 그리고 한마디로 교만해집니다. 부부들이 다툼을 하고 가난할 때는 서로 사랑하고 그리고 아껴줬는데 돈이 벌리니까 각자의 전대를 차고 각자의 어카운트를 가지고 서로 미워하고. 저는 요즘에 이 북한에서 일어나는 저 무시무시한 권력의 투쟁을 보면서 참 그 아이러니를 느껴요. 북한은 사회주의 국가입니다. 모든 국민들이 다 잘 살게 사회주의 혁명을 일으킨 나라인데, 사실은 거기에 일어나는 무시무시한 권력 투쟁의 밑바닥의 한 축에는 경제적인 탐욕이 한 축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경제 이권 사업을 둘러싸고 서로가 권력 계층들 간에 치열한 암투와 갈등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백성들은 다 죽어가는데 권력자들은 자기의 경제 이권을 위해서 총뿌리를 서로 대고 서로 죽이고 살해하는 그런 엄청난 일들이 일어납니다. 탐욕으로 인해서 서로를 죽입니다. 탐욕으로 인해서 서로를 물고 뜯는 그러한 일들이 오늘 저 북한 땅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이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오늘 이것이 우리의 인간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경에서는 주 예수 그리스도는 원래 부요하신 분인데 우리를 위해서 그분은 가난해지셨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은혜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 본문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귀한 말씀인데 우리가 이 말씀을 꼭 우리는 되새기고 우리는 이 말씀대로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야 되겠습니다. 거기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그가 너희를 위해서 부요하신 분인데 너희를 위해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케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그리스도께서 부요하게 되셨다, 이 뜻이 무엇입니까? 또 우리를 위해서 가난하게 되셨다는 이 뜻이 무엇입니까? 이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요하시다는 의미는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 부요하다는 단어는 헬라어로 프루시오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명한 성경 사전 키텔 사전에서는 이 부요하다는 뜻이 신분적으로는 고결하고 또 존귀하고 그리고 모든 것이 풍성한 상태를 가리키는 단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부요는 신분적으로는 높은 존재이고 고귀한 존재인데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이 흘러내리는 상태를 얘기합니다. 이런 인간적인 표현을 사용한 것은 이 세상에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주 고결하고 그리고 존귀하고 모든 것에 풍성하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그분은 영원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분은 만주의 주이십니다. 말씀 한마디로 그는 유에서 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온 세상의 주인이 되시고 모든 능력이 풍성하시고 인간의 생사의 화복을 주장하시는 분입니다. 오늘도 역사의 수레바퀴를 돌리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예. 요한복음 17장 5절에 보면 예수님이 창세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영광을 가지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요하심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가난해지셨다. 예, 가난하게 되셨다는 것은 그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특권과 지위를 다 포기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일하신 그분이 그 신분과 지위와 풍요를 버리고 이 가난하게 되신 사건은 어떤 사건을 얘기합니까? 이것은 하나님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성육신의 사건을 얘기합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성육하신 성탄의 사건을 의미합니다. 그분은 스스로 인생이 되셨습니다. 그분은 사람처럼 되셨습니다. 또 종이 되셔서 우리 인생을 섬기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2장 6절로 8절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 주님의 가난하심이 어디까지 미쳤나면은 주님께서 이 땅에 십자가에서 죽으심까지 가난해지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께서 우리를 위해서 가난해지셨다는 진정한 의미입니다. 주님은 하늘의 보좌와 영광을 버리시고 십자가에 피 흘리고 죽으시고 능력을 받으실 정도로 가난해지셨고, 그 결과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습니까? 예. 성탄의 가장 중요한 의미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성탄을 기뻐하고 감사해야 할 이유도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까지는 우리는 스스로 부유한 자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잘난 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영적으로 파산한 자들이었습니다. 우리 영적으로 가난한 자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사탄과 세상의 철학과 그리고 우상숭배에 빠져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이 부유한 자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예. 완전한 부유함을 계시는, 완전한 부여를 가지고 계시는 주님의 백성이 됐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그분과 교제하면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이요, 왜 그러면 이 성육신의 교리를 이 본문에서 설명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모든 성경에는 반드시 구체적인 상황이 있습니다. 예. 바울은 고린도후서 8장 10절과 11절에 이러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8장 10절 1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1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은즉 이제는 너희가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에 원하던 것과 같이 완성하되 있는 대로 하라. 예. 고린도 교회가 1년 전에 생각하던 것이 있습니다. 그거는 당시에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기근과 핍박으로 인해 고통을 받고 있다고 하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 교인들이 우리가 그 예루살렘 성도를 돕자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1년이 지난 후에도 이 고린도 교인들이 예루살렘에 구제하는 일을 피일차일 미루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바울이 그것을 보면서 안타깝게 생각하였습니다. 예. 아니 왜 그 귀한 일을 결정하고 왜 피일차일 미루는가? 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예루살렘 교회가 고통에 있을 때 도우라고 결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1년이나 미루고 있었을까? 우리는 요즘에 고린도 전후서를 우리가 읽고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가 우리가 공부하다시피 문제가 많았습니다. 불화가 있었습니다. 서로가 갈등이 있었습니다. 교회 내 시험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가정적으로도 어렵고 시험이 생기고 불화하면 남을 돌볼 마음의 여유가 없습니다. 가정이 평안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느낄 때 우린 남을 돌아봅니다. 근데 교회가 다툼과 불화가 많으니까 다른 사람을 도울 수가 없습니다. 교회가 불화하면요, 선교하지 못합니다. 절대로 남을 돕지 못합니다. 자기 일에 바쁜데, 서로 자기 주권을 주장하기 바쁜데 뭘 남을 돕습니까? 오늘 바울이 너희들은 성탄 정신으로 돌아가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주님께서 어떤 삶을 사셨는데 너희들이 그 돕겠다고 결단하고 그것을 차일피일 미루느냐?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요하신 분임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가난해지시고 그리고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를 지신 그 성탄의 사건을 기억하며 너희들이 초심으로 돌아가라. 너희들이 주님이 가르쳐주신 십자가의 정신, 성탄의 정신을 실천하라, 그 말씀입니다. 예. 그러면서 마게도냐 교회 교인들의 예를 들었습니다. 마게도냐 교회는 고린도 교회보다 가난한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풍성한 헌금을 해서 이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도왔습니다. 저들은 극한 가난에서 풍성한 연보를 해서 저들을 도왔는데 너희 고린도 교인들은 물질이 풍성한데 왜 예루살렘 성도들의 그 기근과 빈곤에 시달리는 사람들을 외면하고 있느냐, 이 말씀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은 성육신의 사랑은 giving, 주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육신의 사랑은 우리가 becoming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주는 것 정도가 아니라 우리 자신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셔서 우리를 의인 만드셨습니다. 자신을 죽이셔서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자신이 가난해지시고 멸시를 당하시고 우리에게 영광을 주셨습니다. 그것을 실천하라는 것이 성탄의 정신입니다. 헨리 나우엔이라는 하버드 대학 교수는 늘 십자가의 사랑을 실천하고 그리고 그것을 적용하려고 애썼습니다. 그는 어느 날 명예의 부가 보장된 교수직을 버리고 한 장애인을 섬기는 한 작은 공동체로 들어갔습니다. 그는 그들의 콧물과 눈물을 닦아주며 아픔을 닦아주며 자기 일생을 헌신했습니다. 그분이야말로 진정한 성탄의 정신을 실천하는 거죠. 여러분, 성탄의 정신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좀 가난해질지라도 우리의 이웃을 부요케 만드는 정신, 우리가 그것을 실천하는 정신. 오늘 여러분들이 내주신 그 사랑의 귀한 헌금, 사랑의 바스켓으로, 또 개척교회 목회자로, 또 선교사들, 우리 신학생으로, 또 우리 교회 환우들로, 우리 교회 사랑이 필요한 자들에게 사랑을 나눠줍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서 동참하는 사랑의 쌀 운동도 불우이웃을 돕고자 우리가 그 사랑을 실천하는 헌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내신 헌금 중에 또 우리 클락스빌 난민에서 어려운 삶을 사는 클락스빌 난민에게 우리의 사랑을 베풀어주는 사랑의 헌금이 됩니다. 여러분, 그것이 사랑의 정신입니다. 그것이 성탄의 정신입니다. 오늘 우리가 조금 가난하고 불편하게 되더라도 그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사랑을 실천하고, 그래서 우리 모든 연합교회 교우들의 마음에 이 성탄의 정신이 차고 흘러넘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가난해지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가난해지셨습니다. 오늘 이것이 성탄의 정신이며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시는 성육신의 정신입니다. 우리 연합교회 모든 성도들은 이 성탄의 정신을 실천하며 성육신의 정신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소서. 오늘 하루라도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이 성탄의 정신을 온 세상에 전파하고 실천하고 구현하고 경험하는 우리 연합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